자, 원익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장중입니다. 오전 9시 18분인데 어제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죠. 자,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장대음봉 나와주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뭐였어요? 자, 많이 가파르게 상승했고 떨어졌다가 N자 파동을 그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옆으로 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현재도 수급이 다 어디로 이동하고 있어요? 다른 쪽으로 수급이 이동하고 있어요. 재료만으로 주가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아직 남아있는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재료 말고 뭐가 들어와야 돼요? 수급이 얘를 받쳐줘야 돼요. 수급이 지금 빠져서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조정이 나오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10배 이상 올랐단 말이에요. 최근에 1년 동안. 10배 눌렀으면 당연히 눌러주고 이 자리까지는 열어두고 대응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죠. 자, 그런데 원익홀딩스의 본질을 파악하세요. 본질을 아시면 여러분 이 자리에서 손절이 아니고 뭐죠? 자, 정확한 기준만 정하신다라고 하시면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장기 투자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희일비 하지 마셔라. 자, 양봉 띄우고 양봉 띄우고 그 다음에 음봉 띄우고 있습니다. 자, 다음날 또 음봉을 띄울 확률 높아요. 자, 음봉이 한 번 출현하면 보통 3번, 2번 연이어 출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조정에서는 사주지 말고 자, 얼마까지 왔을 때 25,000원 이 구간 21선 이탈하면 제가 사라 그랬잖아요. 자, 시그널을 봤을 때도 현재는 살 자리는 아니다. 그러나 손절이 나갈 자리는 더욱더 아니라는 거. 원익홀딩스 자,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원익홀딩스 정책 수혜 분명 받았고 실적 turnaround 됐죠. 상승 동력은 충분합니다. 자, 하지만 이미 일부는 굉장히 많이 선반영됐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침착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의 로봇 산업 육성이라던가 또 실적 개선, AI 모멘텀으로 단기간 폭등한 거죠. 지금부터는 이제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작전적 분석까지 또 4분기 실적, 내년에 남아있는 이슈와 실적까지도 전반적인 흐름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중요합니다. 원익홀딩스 1년 만에 주가가 약 10배 가까이 뛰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주식이 10배가 뛰면 뭐라고 하죠? 텐버거 종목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텐버거 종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익홀딩스 변곡점입니다. 지금이라도 타야 할지 아니면 거품인지 굉장히 현재 논쟁이 뜨겁지만 거래량이 말라가면서 변곡점 같은 분위기를 현재 만들고 있죠.
자, 흐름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분석을 조금이라도 해보면 큰 손들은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주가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상승 동력 세 가지만 딱 짚어보면, 자, 첫 번째 반도체 실적, 두 번째 AI 로봇, 자, 그리고 정부 정책 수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세 가지 핵심 동력이라서 앞으로도 주가를 밀어 올릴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기환이죠. 가장 기본이 되는 체력이죠. 자회사인 바로 원익 IPS, 자, 그리고 QNC 등이 글로벌 AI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 바로 HBM 설비 투자 확대에 직접적인 수혜를 입었죠. 그리고 덕분에 연결 실적이 두 자릿수 이상 급성장하면서 돈 잘 버는 성장주 하나에 바로 원익홀딩스가 들어왔습니다. 자, 진짜 그리고 주인공, 자, AI 로봇이죠. 주가 폭등의 핵심 트리거가 된 거죠. 원익홀딩스가 지배하는 원익 로보틱스가 AI 자율 이동 로봇 바로 AMR입니다. 이 AMR 유럽 인증을 받으면서 로봇 핸드 기술로 대박을 터뜨렸죠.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정부가 현재 밀어주고 있어요. 정부가 AI 로봇 분야에 대규모 투자를 선언하면서 거대한 자금이 로봇 관련주를 더 급등하는데 원인이 됐죠. 외국인의 매수세까지 겹치면서 시가총액 2조 원을 가볍게 돌파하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장의 논란은 더 갈 것이다, 아니다 이제 거품이다 라는 논란이 많은데 저는 더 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 바라보는 원익홀딩스는 거품인가 기회인가 현재 치열한 눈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더 간다, 성장성, 반도체, 로봇, 기회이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고, 위험하다, 단기 과열됐다, 거품을 주의하자라는 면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둘 다를 보셔야겠지만, 자, 70% 이상은 성장성을 보시고 장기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남은 30%는 함정이 항상 있기 마련이고 거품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뉴스 기사 한 줄에도 하한가 치기도 하고 주식은요. 자, 뉴스 기사 하나가 오정보일지라도 확인되지 않은 기사라도 하한가를 때리기도 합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항상 단기 장애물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되 장기 투자하시면 리스크는 해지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둘 다 보는 것보다는 성장성을 믿고 장기 투자해봐라. 그리고 지금이라도 안 사신 분들은 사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홀딩스의 폭등은요, 최근에 이렇게 폭등했죠.
이렇게 많이 오를 수 있었던 건 단순한 테마로만 올라간 게 아니에요. 그리고 머니게임이 아닙니다. 그냥 반도체 AI 로봇이라는 세 가지가 삼박자가 척척척 맞아줬고 이 핵심 세 가지가 동시에 점화가 되면서 불이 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원익홀딩스의 상승 동력은 세 가지였지만 이 세 가지가 현재도 진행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기환 중에서 지금 현재 가장 기본이 되는 체력을 키우려면 바로 반도체의 고대역폭 메모리 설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것의 중심에 수혜를 받고 있는 게 원익홀딩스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원익홀딩스는 지주회사죠. 연결대상 종속기업이 영위하는 사업을 또 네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필요한 원료가스를 원하는 조건으로 공급하는 바로 장치인 반도체 장비 부문, 그리고 반도체용 특수가스라든가 일반 산업용 가스의 충전, 제조, 정제 이런 거 판매하는 가스 부문도 갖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신사업 부문, 투자 부문도 구성되어 있죠. 반도체 장비 부분이 44.2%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미 가스 부분은 46%고요. 신사업이 5.9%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부문도 4.3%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양한 투자도 현재 확대되고 있고 자회사 실적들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발을 뺄 곳이 아니라 오히려 비중을 확대해야 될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수급이요. 로봇주에 붙어있지 않습니다. 이슈나 테마가 기사가 터질 때마다 조금씩 오르기는 하는데 지금 현재 외인들이나 다른 수급들 이런 기관들이 어디로 쏠리고 있어요? 12월 되면서 엄청나게 상승하는 바이오 제약주가 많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많이 강조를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오늘 삼천당 제약을 드렸어요. 자, 삼천당 제약 난리가 났죠. 자, 이때 떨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double bottom을 그리면서 상승 시도가 나오고 있는데 어제 얼마나 갔습니까? 무려 12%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오늘도 장중에 8% 올라갔어요. 이틀 동안 20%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더라도요. 지금 여기가 저점이었어요. 자, 여기가 나오면 항상 세게 반등이 나온 자리예요, 최근에. 자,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문제는 여기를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28만원, 30만원 뚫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종목이 현재 수두로 빽빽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무슨 종목도 보시라고 했어요. 최근에 에코프로 저점이고 turnaround 되는 실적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자, D&D 파마텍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사서 모아가라. 21선 이탈하면 기회다라는 말씀을 어제 드렸고요. 자, 그래서 어제 여기 떨어지는 구간에서 제가 83,000원 이 구간에서 사보자라고 했는데 오늘 88,000원까지 돌파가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들 제약바이오주 산타랠리 시작하면서 날아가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산타 12월 산타랠리죠. 자, 종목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바로 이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자, 차트를 보시면 쌍봉 맞고 떨어졌어요. 자, 근데 하염없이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지금 전저점에서 반등이 세게 나왔는데 이 지점에서 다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모습이 명확하게 추세 전환 확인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만 되면 여기 이 구간에서 이렇게 크게 반등이 났던 자리예요. 이 구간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데, 자, 실제 5,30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승으로 이미 turnaround하고 살살 올라가고 있어요. 매일 조금씩. 자, 그런데 지금 정배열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우리 목표가는 사실 이 금액이 아니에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이 종목은 배당도 엄청나게 매일같이 매달 매년 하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면 차트가 여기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14,000원에서. 긴 기간 동안 기었어요. 자, 그런데 뭐냐면 임상이 지연됐기 때문이에요. 임상 지연된다 3상까지 나왔다가 지연됐어요. 실패가 아니라. 근데 지금 다시 임상 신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끌어올라와서 적어도 우리가 13,000원까지는 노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3,000원이죠. 4배 이상은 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미 상승으로 가고 있고 현재 세력들은 이미 진입을 하고 있어요. 자, 추세가 바뀌고 있죠. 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분들은 자, 위 번호 010-8282-9819번으로 자, 뭐라고? 바이오주라고 얼른 남기세요. 자, 바이오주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임상 3상 FDA 신청하고 사면 늦습니다. 미리 할 건데 1월 초 정도에 아마 발표할 예정이죠. 자, 바이오주라고 해서 보내놓으시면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보내드릴 건데 목표가는 그냥 13,000원이에요. 자, 이 두세 달 정도 보고 있어요. 왜죠? FDA 승인 나고 나서 그 이후부터도 달려가죠. 오히려 승인 났다라는 재료가 나오는 그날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바이오주라고 위 번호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는 무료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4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로 나올 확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나갈 자리 절대 아니다. 다시 한번 수익을 크게 보자. 자, 이도저도 아니게 여기서 또 높은 가격에 사신 분들도 계실 건데 지금 손절할 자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원익홀딩스로 정말 그야말로 지금 현재 10배가 날아갔지만 추가적인 분명 상승해서 6만원 이상 돌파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대신 여러분들 단기성으로 보지 마시고 좀 큰 돈 버신다라고 하면 진득하게 장기 투자 한번 해보셔도 된다. 자, 장기 투자하실 때 뭘 보고 투자하십니까? 망하지 않을 회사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성장성을 보시고, 자, 세 번째 실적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뭘 봐야 됩니까?
현재 글로벌에서 바라보고 있는 초점, 바로 포인트, 그리고 글로벌의 지금 현재 트렌드에 맞는지 이 네 가지가 척척척 맞고 있는 게 원익홀딩스입니다. 자세하게 오늘 영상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원익홀딩스로 큰 수익 보시면서 나가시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주식을 20년 하고 있고 현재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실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20년 동안 주식시장에 있고 그리고 지금도 투자를 하고 있지만 또 7년 동안 강의를 했거든요. 결국 제가 주식시장에서 벌 수 있는 종목, 그 얘기는 뭐냐면 주식의 유명한 격언 중 하나가 뭐죠? 주식은 결국은 갈 놈이 가는 거예요. 오른 놈이 또 오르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간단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오를 종목은 결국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중간에 흔들려도 세력이 혹시라도 이렇게 털어내더라도 결국은 체력, 그 기초 체력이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실적, 모멘텀이 갖춰진 종목은 결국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세력과 기관, 외국인들의 방향은 결국 방향성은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잠깐 눌러담는 구간이 와도 개미들을 털어내는 이런 구간들이 분명 나왔죠. 자, 그런데 이 며칠 동안 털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최근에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음봉 전환 해버렸고 이날도 마찬가지고 이날도 계속 털어버렸어요. 자, 그런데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큰 소들은 올라갈 종목에 돈을 넣고 장기간 끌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좋은 기업은 결국 실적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 자, 기술력, 수주, 그리고 실적 성장, 그리고 특히 모멘텀인데 모멘텀, 이 네 가지가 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 추세가 상승으로 다시 한번 전환되면서, 자, 지금 목표가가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는데 그 목표가를 도달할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에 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애매한 종목에 가서 이거 가서 아, 나 이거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불안해하고 또 갔어요. 자, 다른 종목 간다고 수익 납니까? 내가 팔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요. 내가 다른 종목을 사는 순간 떨어져요. 자, 유명한 격언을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 이런 격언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들처럼 결국은 개인 개미들이 돈을 많이 못 버는 이유가 뭐죠? 와, 이거 많이 올랐는데 이거 여기서 빨리 팔라고 수익 실현하고 나갔어요. 다른 종목 사서 샀는데 거기서는 쪽박. 여긴 또 한 번 날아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5배만 먹었는데 10배가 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올리고 있어요. 자, 그럴 때 굉장히 속상하죠? 그래서 지금 가는 종목 흔들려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큰 손은 떠나지 않았다. 그것을 볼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부터 손절이 나갈 자리가 절대 아니고 대신에 수익 줄 때마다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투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내가 여기서 1,000만 원을 샀어요. 1,000만 원을 다 가지고 있는 1,000만 원을 너무 고점에서 팔려고 욕심을 버리고, 자, 이렇게 신고가가 나오고 좀 올라오는 자리에서 분할로 매도하는 겁니다. 자, 분할 매도한다는 게 뭐예요? 일부 매도하고 나서 현금을 보유하셔라. 자, 현금 보유하고 수익을 챙겨 놓으면 다시 기회가 온다라는 거예요. 분할 매도하면서 장기적으로 보시는 거지 계속해서 주가를 아무것도 팔지 않고 갖고 계시다가는 주식이라는 게 100% 있습니까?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분할 매도 또 떨어지면 조정 나오는 자리에서 기준을 정하셔가지고 뭐 분할 매수 하시면서 가는 거예요. 아셨죠? 자, 결국 원익홀딩스 지금 나갈 자리 아닙니다. 그리고 쫓아서 오신 분들, 자, 여기서 혹시 물렸다고 하실지라도 지금 손절이 나갈 자리가 아니고, 자, 장기 투자를 해보자. 왜죠? 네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장기 투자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장기 투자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 제가 실제 하나금융지주라는 걸 4년, 한 7개월 정도 투자했거든요. 계속 갖고 있고 일부 수익 실현해서 뭐 현금화하고 또 사기도 했는데, 실제 하나금융지주로요, 제가 계속 모아가면서 1억 5천 정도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4억 7천이 넘어갔어요. 자, 이렇게 4배 이상을 먹어버렸어요. 근데 중간에 수익 실현한 것까지 합치면 사실은 더 많이 먹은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왜 투자했을까요? 장기 투자하시면요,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3천만 원으로 몇 억을 만들 수도 있어요. 한번 볼까요? 하나금융지주를 투자한 이유는 딱 세 가지밖에 없었어요. 자, 한번 이거 하나금융지주 차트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이때 진입을 했어요. 밑꼬리 이렇게 길게 달던 2020년부터 투자가 중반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2만 원도 안 하던 주가가 얼마를 찍었어요? 10만 원. 5배가 간 거예요. 자, 계속 들어 올렸잖아요. 왜죠? 자, 하나금융투자 망하지 않을 종목입니다. 두 번째, 저평가된 종목을 찾은 거예요. 실적 대비, 모멘텀 이런 걸 다 보고. 자, 세 번째가 뭐였을까요? 장기 투자해도 절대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었어요. 그걸 우리 뭐라고 하죠? 성장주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만 딱 보고 얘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투자를 했더니 제가 1억 2천까지 사실 처음에는 5천만 원 가지고 계속 투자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원금이 이자가 되고 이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냥 눈덩이처럼 늘어나더라고요. 장기 투자는 적어도 여러분 3년 정도 하시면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자, 말 그대로 원금 이자가 다시 투자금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원금을 5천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100% 수익 나면 얼마예요? 1년 동안? 5천만 원이 100% 수익 나면 1억이잖아요. 1억이 다시 내년에 또 투자를 그대로 들어가요. 원금 이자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또 100% 수익 나면 얼마예요?
여러분 2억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 갑니까? 가죠. 5천만 원 들고 투자해서 4억 7천 왜 못 갑니까? 눈덩이처럼 늘어나는데. 자, 그래서 우리 이런 장기 투자는 복리 효과라고 해서 정말 그야말로 눈덩이처럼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적어도 2, 3년 이상 꾸준히 투자했을 때 나오는 그런 효과예요. 자, 이 복리 효과 무시 못합니다. 내가 억 단위로 만들고 싶어 이러면 장기 투자할 종목을 찾고요. 꾸준하게 사고팔고 하면서 일부만 남은 비중으로 계속해서 비중을 늘려가면서 이렇게 몇 년을 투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원익홀딩스라고요. 자, 장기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장기 투자해서 원익홀딩스로 큰 돈 벌어보고 싶은데 나는 장기 투자로 성공해본 적이 없어. 자, 그래서 한번 장기 투자를 해봐서 꾸준하게 투자하고 싶어. 그리고 큰 돈을 한번 억 단위로 벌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장기 투자로 성공하신 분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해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라도 나는 장기 투자의 매수 타이밍 그리고 분할 매도한 타이밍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그리고 끌고 갈 수 있는 분이 필요해 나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자, 010-8282-9819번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따로 있습니다. 자, 원익이라고 딱 두 글자를 남겨놓으세요. 자, 위 번호로 원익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아, 원익홀딩스 갖고 계시구나 라고 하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입니다. 무료 소통방 링크를 바로 쏴드릴 거고, 문자로 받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 원익홀딩스로 장기 투자 한번 3년 동안 꾸준히 투자해서 큰 돈 버실 수 있는 그런 방법, 노하우도 같이 배우시고, 자, 이거 장기 투자 한번 성공하시잖아요. 그럼 여러분 5억이 10억도 만들 수 있고 10억이 20억 될 수도 있어요. 자, 결국은 그런 억 단위가 나오는 거는 처음부터 몇 억을 투자하신 분들보다는 5천만 원, 4천만 원 목돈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계속해서 장기 투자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남은 일부 수익 실현하면 왜 수익 실현하는 거예요? 시장이 100% 없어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폭락장이 옵니다. 현금이 있어야 또 쓸어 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욕심 부리지 않고 계속해서 장기 투자하는 걸로 하셔야 되고, 그게 원익홀딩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원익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은 굉장히 변동성이 커요. 그냥 혼조세라고 보시면 돼요. 시장이 급락을 때렸다가 오늘은 또 내려갔다가 내일은 또 올라갔다가. 자, 그런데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가요, 시장이. 근데 내릴 때는 확 내려버려요. 그럴 때 여러분은 이런 시장은 혼조세라고 하는데, 이럴 때는 반드시 여러분 계좌 안에 현금이 계속 있어야 돼요. 자, 포트폴리오는 항상 그래서 30%를 뭘 하셔야 돼? 단타를 돌리셔야 현금이 돌죠. 자, 그래서 단타를 꾸준히 쳐서 수익을 낸 다음에 그런 수익 모은 걸로 원익홀딩스로 돈 어떻게 보면 기준 이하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비중을 확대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단타가 아니잖아요. 원익홀딩스는 장타잖아요. 장기 투자하시라고 했잖아요, 제가. 자, 그럼 단타는 어떤 관련 종목이에요? 대부분 테마예요. 그리고 주도주에 시장이 급락 나올 때 올라가는 종목들. 자, 며칠 전부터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여러분들. 뉴스 보고 계시죠?
실제 보시면 보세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연구소에서 유출됐다 서부터서 스페인이 난리가 났고 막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현재 방역을 굉장히 강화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자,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뜨겠어요? 이런 관련주가 뜨겠죠. 이렇게 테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종목을 뭐 드렸어요? 아침에 어저께 밤에 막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니까 최근에 이틀 동안 계속 드렸잖아요. 이 종목을 뭐 드렸어요? 코미팜 드렸잖아요. 자, 코미팜이 앞으로 돼지열병 관련 주죠, 여러분들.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급상승이 나왔어요. 상승. 자, 그래서 오늘 단타 먹고 나왔잖아요. 장대 양봉이 나왔죠, 오늘 같은 시장에서. 그리고 뭐 드렸어요? 이글벳도 드렸습니다. 이글벳 오늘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또 사셔야 돼요. 이글벳은 또 다른 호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테마, 그리고 어제 전일자 2, 3일 동안 뉴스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 아, 오늘 어떤 종목이 갈 수밖에 없구나를 예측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이런 수익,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단타 10% 먹고 나오는 거예요. 자, 1,000만 원 투자하시면 100만 원 버는 거고, 100만 원 투자하시면 얼마? 10만 원 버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단타를 매일 치다 보면 한 달에 300만 원, 400만 원 벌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선 따로 단타를 드리고 있는데, 사실 제가 운영하는 방에 입장을 하셔라 라고 해도 사실 요즘 뭐죠? 뭐가 극성을 부리죠? 사기 리딩방에 항상 극성을 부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링크를 보내드려도 잘 입장을 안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단톡방에 무료 단톡방 뭐 클릭해서 들어오고 싶진 않고 그냥 단타로 계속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단타로 문자를 매일같이 시가에 베팅할 수 있도록 전일자 뉴스를 활용해서 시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침 8시부터 10시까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죠? 시가에 베팅하고 그날 팔고 나올 거니까. 자, 그래서 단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두 가지를 해주시면 돼요. 1번 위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안 되고요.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제가 원익홀딩스 영상을 올릴 때마다 꾸준하게 좋아요 한 번씩을 눌러주시기를 약속하시면서 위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앞으로 시가에 베팅할 수 있도록 8시에서 10시 사이 문자로 종목 매수명, 매수가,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뭐죠? 매도가 드릴 건데 매도가가 목표가죠. 목표가에는 반드시 욕심 부리지 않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원익홀딩스 지금 약수익 보고 나갈 자리 아니고 혹시 물려있더라도 손절할 자리는 분명 아니라는 거. 자, 그리고 4분기 실적 어마어마할 거라는 지금 전망치가 나옵니다. 자, 1월까지 한번 보면 실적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건데 그때 팔더라도 다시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전고가를 뚫을 때 일부 분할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분할 매도해서 아까처럼 단타를 또 수익 보시고, 이 종목이 한 방에 이렇게 장기 투자 1년 제가 뭐라고 했어요? 2, 3년 투자해야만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올라가만 가진 않아요. 수직 상승하지 않죠. 이렇게 눌러주고 가잖아요. 이런 눌러주는 자리에서 여러분 또 분할 매수. 자, 또 올라오면 분할 매도. 현금 챙긴 걸로 주도주나 단타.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서 또 기회가 오면 또 사주고 이러면서 이걸 장기 투자하시면 원익홀딩스로 앞으로 10배가 아니다. 더 이상도 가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자, 왜죠? 지금 현재 EPS가 굉장히 낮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분석을 하고 이건 장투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기 투자 한번 제대로 하셔서 큰 돈 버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장기 투자 한번 해보세요. 그걸 여러분 1년을 잡지 마시고 몇 년 동안 꾸준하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런 모든 종목을, 자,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겠지만 우리가 이거 한번 성공을 제대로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정말 큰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 하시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